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낮잠을 자는 손자 놀란을 깨우려고 하니까 그는 담요로 머리를 덮고는 숨는 시늉을 했습니다. 이 놀이에 나는 그가 정말 사라진 것처럼 했습니다. 그러다 그가 이불 밑으로부터 나타나면 나는 정말 놀란 듯이 뒤로 몸을 제쳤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고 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숨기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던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님이 우리를 보고 우리를 알고 계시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위험과 알 수 없는 것으로 차 있는 이 세상과 맞닥뜨릴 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은 위로가 됩니다. 내가 볼 수 없을 그런 비밀스러운 곳에 숨을 수 있는 자가 누구뇨? 예레미야 23장 24절입니다. 당신으로부터 숨을 필요가 없다는 것은 위로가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